오.
첫 샷은 잘 안 맞더라고요. 네.
제일 잘 맞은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오, 깔끔. 와.
거리가 너무 안 나가는데?
보통 7번 아이언 거리를 어느 정도 보시나요?
저는 한 120 정도
와.
진짜?
봤어요. 네.
됐다.
아, good shot.
오. 7번 아이언으로는 여자가 110 치는 게 쉽진 않거든요.
네, 아이언샷이 고민이라는 우리 연오 골퍼의 피팅은요, 바로 김영훈 피터가 책임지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 클럽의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현재 사용하시고 있는 클럽 같은 경우는 많이 무거운 편이에요.
오, 거의 남자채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이 채가 제가 컨디션이 좋은 날은 또 잘 떨어질 때가 있는데 컨디션이 안 좋고 이러면 너무 좀 버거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보통 여자 기준으로 했을 때 7번 아이언의 중량이 어느 정도죠?
여성분들 클럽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368g보다는 훨씬 가볍고 뭐 350g, 뭐 340g대, 30g대 뭐 이렇게 시니어일수록 점점 가벼워지죠.
그쵸.
클럽은.
그쵸.
완전 남자채네요.
그리고 예, 여성 그 성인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그 스윙 웨이트도 C대라고 알고 있는데 D1, 2 정도면은 그냥 남자채를 치고 있는.
네. 그러니까
제가
예.
골프에서 남자채, 여자채라고 나누긴 뭐하고 그만큼
힘이 좋으시다.
뭐하지만.
힘이 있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만큼 스윙을 빠르게 힘있게 하실 수 있으면 되는데, 네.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이 그게 안 되시니까.
그만큼, 예. 그쵸.
그럼 흰 티에서 치시는 건가?
예?
흰 티, 화이트 티.
흰 티, 화이트 티, 화이트 티.
흰티에서
흰티요.
한국말 잘하신다.
예.
흰 티.
<laughs>
흰 티를 입고 계시네요. 네.
왜냐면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아서 영어 까먹었어요.
네. 보통 한국 사람도 화이트 티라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자동으로 번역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흰 티에서 치시냐고.
예.
네.
흰 티를
흰티에서 이제
화이트, <laughs> 그죠?
입었네요, 오늘.
화이트 티?
한 타씩 바꿔치죠.
네.
아, 한 달씩 받고.
한 타씩 바꿔.
진짜요?
네.
예, 종종 화이트 티에서도 플레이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오늘 거의 이 정도면은 그래도 그 남자 스펙으로 채를 갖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로우 핸디를 갖고 있다, 거의 검증을 하는 사항이기도 한데.
네네. 아휴, 너무 밑밥을 깔아놔가지고 <laughs> 어떡하지?
<laughs> 예.
갤러리도 많은데.
전혀, 예, 예.
사실 힘이 약한 편은 아니에요, 제가.
네. 약해 보이진 않으세요. 네. <laughs> 그래 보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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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
맞네, 안 맞아.
만약에 이렇게 필드에 나가면 이제 공의 탄도가 뜨지 않고 그린에 떨어져도 좀 이게 런이 많이 발생을 하나요? 아니면은 공의 탄도의 고민이라고 하셨어갖고, 예.
공이 런이 되게 많은 편은 아닌데요. 보통 여자분들에 비해서 많은 편은 아닌데 제 기준에는 좀 런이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좀 더 그 런을 좀 줄이고 싶어요.
아.
네.
근데 이런 부분도 좀 알으시면 좋은 게 제가 이제 선수들이나 이제 프로 선수들이나 주니어 선수 가르쳤을 때 이제 자기보다 과한 클럽을 쳤을 땐 공의 탄도가 안 뜬다라는 표현도 저희가 많이 해서 네, 그런 것도 한번 이제 피터님이 당연히 잘 봐주실 거지만 예, 이게 너무 무거운 걸 치면은 공이 오히려 더 안 뜨는 현상이 생깁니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쓰던 채에서 이거를 피팅을 받은 지 사실 그렇게 오래는 안 됐어요. 근데 그 전에 쳤던 채를 좀 편하게 쳤었는데
네네.
네.
이거 치고 나선 좀 탄도도 더 낮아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스윙하는 게 되게 버거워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제 말씀 좀 드린 거, 오히려 스윙 스피드가 더 떨어질 거예요. 너무 무거운 걸 또 휘두르다 보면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무게가 있는데 더 무거워져 버리니까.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걸로 18홀 돌면 삭신이 쑤시나요?
네.
그럼 무거운 거예요. 안 쑤시면 괜찮은 거고 쑤시면 무거운 거고.
제가 사실 태국 같은 데 가면 54홀도 치거든요.
네, 네. 와, 와,
<laughs>
하루에요?
하루에?
하루에.
와.
이야.
네, 그래서 뭐 같이 이렇게 연습 라운드 했던 그 프로분들은 아, 누나 진즉에 태능으로 왔었어야 된다.
네.
이야,
<laughs>
아, 와,
체육인이네요, 체육인.
네,
54.
체육인이네요. 54.
체력은 되게 좋은 편인데
와.
네.
확실히 채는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저한테.
네, 스윙하는 게 버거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네.
예.
소리는 정타에 좀 맞은 느낌이지 않았었나요?
근데 약간 버거워서 채가 못 오는 느낌이 들어서 스윙 성향이 채가 와서 이렇게 탁 tension flex대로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아,
네.
아,
예, 못 들어와서.
저도 그 느낌이 있어요.
아,
맞죠?
이게 뒤늦게 따라와서 몸하고 채하고 좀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떤가요, 피터님 지금 현재 스윙하는 모습과 클럽의 그 매칭이요?
지금 일정하게 나오신 샷이 하나도 없으세요, 우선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선 공이 굉장히 런이 많으신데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스매시 팩터 정타율을 봐도 7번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뭐 한 1.38 정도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이게 높은 것도 있고 잘 맞고 안 맞고 잘 맞고 안 맞고를 너무 반복하시고 지금 그리고 가지고 계신 클럽의 샤프트가 굉장히 강한 샤프트예요. 그러니까 가벼운 샤프트는 맞는데 이 강성이 너무 강한 샤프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치로 얘기하면 CPM이 샤프트가 지금 7번 기준으로 295 CPM이세요.
오.
근데 제가 봤을 때 샤프트라는 거는 우리가 다운스윙 때 반대로 휘어야 되는데 활처럼 지금 전혀 그 샤프트를 휘게 하실 힘이 너무 부족하세요, 지금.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채랑 지금 굉장히 따로 스윙은 굉장히 좋으세요.
네, 스윙 좋아, 너무 좋아요.
예.
예,
아, 정말요?
맞아요.
굉장히 좋으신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7번을 치시면은 뭐 120이 아니라 솔직히 그냥 비거리 캐리만으로도 한 130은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이게 지금 런까지 해가지고 막 120 얘기하시니까,
네, 아까워요, 너무. 오, 저도요. 예, 저도 공감합니다. 예.
네.
예, 조금, 예, <laughs> 마음이 좀 아파요.
아, 그러니까요.
잘 오셨네요.
약간 야, 다 느낌이 다르네요. 잘 오셨네요. 아, 약간 느낌이 다르게.
그러니까 피팅을 하신 것도 얼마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날 굉장히 컨디션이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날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막, 예, 스윙도 그때는 되게 힘도 좋아하셨으니까 거기 이제 맞춰주신 분이 욕심을 좀 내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맞아요.
<laughs> 예.
힘이 워낙 세 보여서 <laughs> 또.
컨디션 좋은 날 피팅을 받았다가 그 채를 두 달도 못 쓰고 장에 가둬버린 경험, 왜 저도
네. 아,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있네요. 예. <laughs> 그래서 피팅 받는 날은 또 이제 또 막 운동도 할 거라고 하고 앞으로 연습도 할 거라고 하니까 피터분께서는 그런 욕심이 있으신가 봐요.
아.
그러니까 현재 나의 상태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으로 반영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아마 연오 씨도 지금 본인의 현재 컨디션보다는 조금은 좀 버거운 피팅이 돼서 평상시에 라운드 할 때 조금 힘든 점을 지금 느끼고 계신데요.
네네.
저희가 그럼 이 피팅을 통해서 이 문제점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구력 8년, 평균 타수 80대 초반의 연오 골퍼는 아이언샷의 정확도와 낮은 탄도를 교정하고 싶어서 당골못을 찾았는데요. 스윙과 클럽 분석 결과 본인에게 맞지 않는 무거운 클럽과 강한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탄도도 뜨지 않고 일정하지 않은 정타율로 비거리 또한 손해를 보고 있었는데요. 과연 피팅 클럽으로 확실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까요?